어미 모자가 들어있고 어머니의 뱃속에서 사람이 물속에서 있다가 나온다. 이게 바다야. 그래서 모든 바다는 더러운 거 나쁜 걸 용서해 안 해? 해불양수. 인간은 어디서 왔느냐? 해불양수는 뭐냐면은 바다는 모든 것을 받아들여요, 안 받아들여요? 바다는 사양하는 물을 사양하지 않는다. 어떤 물도 받아줘요. 알겠죠? 예, 그러니까 바다는 어떤 물도 받아주는데 그 조건이 있어. 남자들이 사정했을 때 5억 개의 정자가 있으면 건강한 사람이요. 이 5억 개의 정자가 살아있는 생명이야. 이 5억 개의 정자가 난자는 한 개 맞죠? 이걸 만나기 위해서 달려가서 4억 9,999개가 죽어요. 맞아, 안 맞아? 죽어버려요. 그리고 그 중에 한 개가 난자를 만나 안 만나요? 맞죠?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이 태어나기 위해서 4억 9,999명이 죽은 거야. 그 여러분들이 인간의 몸으로 온 거야. 근데 그 사람들이 공정한 경쟁을 했을까 안 했을까? 공정한 경쟁을 한 거야. 똑같이 나간 거예요. 나가서 난자를 찾아갔는데 4억 9,999명은 못 찾는 거지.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자신이야. 난자를 만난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? 물 속에서 그 안에가 물이 있단 말이야. 알겠습니까? 물 속에서 여러분이 어머니를 만났어. 이게 어미 모자 맞아 안 맞아? 어? 왜 만났냐? 사람이 되기 위해서. 이게 사람 인자잖아요. 그게 이게 바다 해자야. 맞아 맞아요? 바다해. 그러니까 여러분은 물 속에서 280일을 있어야 돼, 안 있어야 돼? 280일을 어머니 자궁이라는 물 속에서 또 있어야 되는 거야. 이 물 속에서. 그것도 그냥 물이 아니고 뜨거운 물이야. 36.5도야. 36.5도라는 건 뜨거운 물이고 깜깜해 안 해? 아주 깜깜해가지고 뭐 보여 안 보여? 깜깜한 데서 어둡고 깜깜한 물 속에서 280일을 여러분이 참고 또 기다리는 거야. 그 5억 명을 제치고. 산 넘어 산이야. 그래가지고 280일을 기다렸더니 이제 나가라네. 나갈 때가 됐는데 걱정이 태산 같대. 왜? 어머니하고 내 둘이가 목숨을 걸어야 돼, 일단. 세상을 나가려면. 그러니까 어머니가 신발을 거꾸로 신어. 어머니가 신발을 보고 들어가. 그래, 안 그래요? 옛날에 그랬어요. 절반은 죽었으니까. 신발을 보고 들어가서 애를 낳는데 뱃속에 있는 애는 불안해, 안 해? 불안하겠죠? 그러니까 5억 명을 이겼는데 이제는 자기 어머니를 죽이느냐, 지가 죽느냐, 둘 다 같이 죽느냐, 사느냐, 막 이런 기로에서 여러분이 태어나서 안 태어나서. 그러니까 여기 장애인이 있으면 소중해, 안 해?
절대 소중한 거야. 어떤 사람도 소중해요. 그런데 저 사람은 장애인이니까 업보가 많아. 저 사람은 출세했으니까 업보가 없어. 이러면 되나 안 되나? 인간은 99%는 업보가 비슷해요. 그 1% 차이야. 알겠습니까? 1% 차이로 계급이 정해져 버려요. 그 1% 차이야. 모든 사람이 사람이 다 좋아요. 그런데 1% 때문에 부부가 싸우는 거야. 알겠죠? 인간들은 인정도 있고 남이 오면 밥도 주려고 그러고 심지어 다 잘해. 몽고 사람들은 자기 마누라를 내줘. 그래 그래 옛날에. 맞습니까? 손님 오면 자기 마누라하고 자게 해줘. 그러니까 뭐 여기 우리는 그걸 갖다가 뭐 간음이다 뭐다 샀는데 그게 아니에요. 간통이 아니고 아예 거기는 미풍양속이야. 맞아 맞아. 그러니까 손님 오면 다른 남자한테 자기 마누라를 같이 자게 해준다 이 말이야. 그런 미풍도 있어. 맞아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죄라는 게 하늘에서 볼 때는 죄가 아니야. 알겠습니까? 그래서 너무 그런 데 집착하지 말아요. 그러나 이렇게 5억 개 중에서 하나로 태어났는데 이제 10달을 여기서 280일을 참았더니 이 뜨겁고 어두운 데서 꾹 참고 있었더니 나가야 될 날짜가 딱 돼서 졸탁동시가 돼야 안 돼요. <laughs> 졸탁동시를 해야 되는데 나가려고 딱 보니까 아 이게 뭐야. 우리 엄마가 건강 상태가 안 좋네. 그 뱃속에서 어린애가 걱정을 태산같이 해요. 그런데도 어떤 애는 그 엄마를 죽이러 온 애가 있어. 그런 애는 거꾸로 발바닥부터 내밀고 안 나가려고 그래. 그 자궁적으로 발바닥을 들이밀면 나가 안 나가? 못 나가는 거야. 그래서 뱃속에서 엄마와 같이 죽어요. 무슨 이해가죠? 그런데 그 업장이 없는 애는 또 거기서 그 엄마를 도우러 온 애는 예쁘게 나와. 그냥 막 한 5분 만에 싹 나와버려. <laughs> 근데 보통 10시간씩 괴롭히고 나오는 애도 있어요. 그래서 빨리 나오는 애일수록 착한 애야. 속 있는 애가 업장이 좀 있는 애야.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태어나는데 인간이 어디서 오느냐? 내가 이야기한 것은 이 바다 해자, 알겠죠? 바다 해자에 어미 모자가 들어있고 어머니의 뱃속에서 사람이 물속에서 있다가 나온다. 이게 바다야. 그래서 모든 바다는 더러운 거 나쁜 걸 용서해 안 해? 다 용서하고 소금으로 정화시키고 이렇게 해서 그게 바다가 어머니야.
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어머니는 12폭 치마로 그 남자가 바람 피우는 거 이런 거 다 감싸주는 거야. 근데 요새는 감싸주지 않지. <laughs> 요새는 감싸주지 않아. 그러나 옛날에는 감싸줬어요. 그래서 second, third, four 막 이래가 첩을 대여섯 명씩 데리고 있으면 양반이야. 어? 첩이 하나도 없으면 가난한 양반이야. 맞아, 맞아요. 근데 누가 첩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냐? 도덕의 최우두머리 임금이 첩을 수십 명 데리고 있는 거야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자, 내 비행기 없이 탈 때 모습 띄워봐. 이게 천사죠. 여기가 하늘궁 건물 맞지? 여기는 언제나 이렇게 돼 있어. 천사가 진을 치고 있어. 왜? 내가 딱 백궁으로 가기 전에는 매일 요 현상이 나와. 천사가 칵 차져 있어. 왜냐하면 차원 이동을 할 때는 이 천사들이 도움이 필요해. 참 신기하죠? 이 천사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천사들이 뭘 해요? 알겠지? 여러분은 천사 200명 들어가도 막 기적이 막 일어나지. 이건 천사가 얼마나 많아? 무한대 천사가 대개 하늘궁은. 그러면 이거 우리 사진이 조작이에요? 조작 아니지? 텔레비전 많이 찍으면 이런 게 많이 나오지? 그럼 천사가 둘러치고 있는 거야. 근데 이 숫자는 무지막지. 그리고 이렇게 왜 왕관처럼 이렇게 나오겠어? 요게 천사들이 딱 어디를 향해 있는 거야. 어디를 향해 있어요? 비행기 없이가 오는 방향. 신인이 태울 비행기 없이 오는 방향이 여기죠? 그럼 이게 차원 이동 준비한다는 거야. 이 과학자들이 이 신의 세계, 하늘의 세계, 우주의 세계를 내같이 설명해 준 사람이 있나? 인간이 사는 별이 362무 8800불이 있다는 거 아는 사람이 있었나? 없어. 태양에서 지구에서 천국까지 거리를 아는 사람이 있었나? 없어요. 전부 내가 처음이야. 그러면 차원 이동에는 뭐냐면 지구에서 여기 차원 이동을 알려줄게. 여기 지구야. 여기가 천국이 있어. 요래 버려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차원을 이 120억 광년을 종이 한 장처럼 얇게 해버려. 딱 해가지고 그쪽으로 탁 가버려. 기가 막혀 안 막혀? 차원을 이동한단 말이야. 여기 하늘을 백궁 하늘로 만들어버려. <laughs> 1초 만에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비행기에 딱 타면 1초 만에 백궁 도착이야. 여러분 내가 백궁 도착하는 장면을 보여줄게. 이 영상에서 내가 백궁을 도착한다니까? 한번 봐요.
여기 블랙홀이 나타나. 이제 화이트홀이 나타나. 나타났지? 화이트홀에 이미 도착했어. 틀어. 나타났죠? 화이트홀이 왔지? 그럼 내가 이동을 해. 여기 내 방이 여기야. 여기 보면 여기 우리 그 건물이 있잖아. 그럼 내 방 위치가 여기야. 그죠? 그럼 얘들이 여기를 주로 천사들이 머물러 있지, 그죠? 그럼 내 방으로 이게 이동한다? 틀어. 자, 빨간불 켜졌지? 그러면 내가 여기 방에 다 왔다 소리야, 이게. 요때가 이제 차원 이동 준비가 완료된 거야. 잘 봐요. 자, 내 방 위에 올라갔지? 딱 스톱. 올라탄 거야. 그때 요 애들이 어떻게 하나 봐, 천사들이. 얘들 춤춰 안 춰? 춤춰 안 춰? 천사들이 에너지 보내지? 백궁 도착이야. 자, 아니, 나와. 백궁 도착 시간. 이거 왜 잘못, 다시 해봐. 백궁 도착한 거야. 도착한 거지? 그러니까 여기서 떠나야 백궁 도착이잖아. 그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뜨면 백궁 도착한 시간이야, 이게. 지금 이거 보이죠? 요게 뭐야? 블랙홀이야. 아까 나온 게 화이트홀이야. 다시 해봐. 속도를 빨리 내서 빨리 그 실제 속도대로 해버려. 나타났죠? 여기서 탔죠? 멈추죠? 이거 막 움직이죠? 이때 탄 거야. 올라탔죠? 그 다음에 가죠? 번쩍 도착했죠? 이게 백궁 도착이야. 시간 빠르죠? 이게 실제 가는 속도는 1초야. 1초. 그게 120억 년 걸려, 가는데. 빛의 속도로 120억 년 가는 거리를 차원 이동으로 1초 만에 백궁 가니까 얘들이 조용하게 있죠? 얘들은 그냥 조용히 지키고 있는 거야. 그렇죠? 천사들이 내가 올라탈 때만 다시 해봐. 춤추는 거 좀 보게. 올라탔죠? 이거 보이죠? 천사. 이게 내가 올라간 거야. 그냥 딱 움직이죠? 그 내 방 위에서 멈춰. 그게 여러분들이 이거 가짜로 만들 수 있나? 이건 그냥 카메라를 찍은 게 아니라 CCTV를 찍은 거지? CCTV에 찍힌 거죠? 그러면 이미 백궁에 도착하고 이 천사는 그대로 있어. 얘들은 안 가. 내가 여기 천사에 묻혀 있는 거야. 여러분 지금 뭐 대천사 뭐 1000명, 10,000명, 100억 명을 줘봐. 다 들어가. 맞아, 맞아. 그 무한대 천사를 데리고 다녀.
예, 오늘의 특별 예배.